Hello everyone, 해피보람입니다. 제가 아침 시간에 꾀꼬리 데리고 다시 온다고 말씀드렸었죠. 꾀꼬리가 가출했습니다. <laughs> 다시 못 돌아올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전체 식물들과 나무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저도 키우다 보니까 다른 집에서는 어떻게 또 어떤 아이들을 키우실까 궁금했는데 음, 요즘에 남의 집 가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고 흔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용기 내어서 저의 <laughs> 소소한 작은 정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네, 저희 집 거실 풍경에서 가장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 게 바로 이 티비 옆에 있는 네, 재활용통과 그리고 네, 선풍기가 되겠습니다. 어, 한겨울에도 얘네들 통풍이 너무 중요한데 저희는 이렇게 거실이 없고 확장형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 또 따로 창문을 열어놓고 퇴근하기에는 저희 둘 다 밤늦게 돌아오는 날이 마-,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선풍기를 한여름 이후에도 꺼내놨다가 한겨울에 타이머 맞춰서 이렇게 육십 분 또는 구십 분씩 돌려주는 네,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여기 있는 이 재활용통은 원래 신혼 때 <laughs> 재활용하려고 색깔별로 다양하게 이렇게 구입을 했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재활용을 하기가 안 돼서 여기에다 이제 물을 담아가지고요. 네, 혹은 물을 담아뒀다가 주는 것도 주, 좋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담아뒀다가 물을 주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다 밑으로 흠뻑 물이 빠지게 그렇게 주는 편이고, 저는 평소에 물 뿌리개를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한번 줄 때 흠뻑 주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항상 여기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아, 사실 햇빛 바로 밑에서 되게 많이 키웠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가 싶어서 자리를 조금 안쪽으로 옮겨 봤는데 어, 상태가 좀처럼 나아지질 않아요. 한번 이렇게 식물은 다치면, 어, 다친 부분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재생이나 회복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어, 제가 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한번 키울 때 잘 키우는 게 중요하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하나 특이한 점 보시면 여기 오셔서 식물 좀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 말씀하세요. 어, 배치가 좀 특이하다. 왜? 얘네들이 큰 애들인데 이렇게 밖에 인간 입장에서 우리한테 가까운 데 있으니까 저쪽 식물들이 잘 안 보이지 않는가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어, 저희는 식물 위주의 <laughs> 무조건 식물 입장에서의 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좀 더 햇빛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배치가 되어서 퇴근하고 나면 요 사이에 난 길로 쭉 들어와서 이렇게 한 바퀴 쭉 도는 것이 저의 퇴근 후에 가장 큰 행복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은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오히려 음, 촬영이 좀 힘든 것 같아요. 커튼을 살짝 치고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